자, 이번에는 우리 이렇게 상하복부 운동을 진행했다면요. 우리 러브핸들, 옆구리 튀어나온 거 너무 싫으시죠? 오늘은 옆구리 탄탄하게 만들 수 있는 동작 알려드릴게요. 동일하게 일 단계에서 삼 단계 진행해 드릴 거고요. 먼저 일 단계부터 차분차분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머리 뒤 깍지 하신 상태 유지해 주실게요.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up 올라오시고요. 오른쪽 비틀어서 정, 바닥 바라보시고요. 다시 정면 보시고 이때 주의하실 점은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엉덩이 꽉 바닥 붙여주시고요. 내 옆구리만 비틀어서 빨래 짜듯 꽉 짜주실게요. 다시 한번 정면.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더 up 올라오셔서 비틀어 주시고 다시 다운하셨다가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비틀어 주시고 and down. 다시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이 단계 들어갈게요. 이 단계는 먼저 왼쪽 발바닥 up tabletop 유지하신 상태에 머리 뒤 깍지한 상태에서 다시 up 올라오실게요. 이때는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이 만날 수 있도록 비틀어 주시고 다시 정면, 셋, and 정면. 네, 좀 빠르게 가실 수 있으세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오 초 더 버텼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정면 바라보시고 먼저 상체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발바닥 바닥 들어갈게요. 자, 마지막으로 삼 단계 들어보겠습니다. 머리 뒤 깍지 하신 상태, 다리는 tabletop 포즈 유지션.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up 올라오시고요. 이때 왼쪽 무릎과 오, 아, 왼쪽 팔꿈치와 오른쪽 무릎 만나주시고 왼다리는 길게 쭉 뻗어주실게요. 다시 한번 정면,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쪽 비틀어주시고 다시 한번 정면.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비틀어주신 상태 왼다리 길게 쭉 스트레치하듯 뻗어주셨다가 다시 한번 정면 바라보시고요. 오른쪽 팔꿈치와 왼쪽 무릎 만나주실게요. 이때 머리를 쥐뜯고 올라오지 마시고요. 그냥 자연스럽게 터치해주신 상태 다시 정면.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우리 빨래 짜듯 내 몸통 비틀어주시고 시선은 바닥 바라보실게요. 다시 한번 정면 바라보시고 마지막 왼쪽도 한번 쭉 보내주실게요. 다시 한번 정면 바라보신 상태 먼저 상체 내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발바닥 바닥 내려놓으시면 되세요. 하루에 열 번씩 이 세트, 삼 세트 꼭 해주시고요. 점점 늘려가시면 더 탄탄한 몸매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감사합니다.